이게 60평짜리 캐리어인데 상하는 이게 조절이 되는데 좌우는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롱 노즈로 이 안에 있는 바람 판을 갖다가 이렇게 옆으로 틀어줘야 됩니다. 참고하세요. 고정이라 갖고 이런 것 때문에 연락 많이 오네요. 경기도 화성이고 냉난방기인데 가스가 하나도 없어서 지금 누설 검사하러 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코어핀이 여기서 새는데 지금 빠지질 않습니다. 빠지질 않아. 이게 아무리 돌려도 빠지지가 않네요. 여기서 새고 핀에서 새고 다 그러네요.
네. 아, 예, 못 가지고 지금. 네.
수분기가 많은지 오일에 거품이 겁나 많이 끼네요. 그리고 지금 20분 됐는데 연기도 계속 많이 나고, 일단 제 경험상으로는 2토르 정도 되면은 연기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연기가 안 날 때 토르 게이지를 한번 열어갖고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수지구 one-way 천장형 냉난방기 옆으로 이전 설치하러 왔습니다.